<laughs> 쳐다보는 거 봐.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진복이 화장실인데. 진복이 화장실인데 거기 위에 왜 누워있어, 진복이.
거의 오줌 싸는 자리인데 왜 그러놨어? 어? 미쳤네. 얘 봐요.
<laughs>
여기, 여기 또 오줌 언제 이렇게 많이 쌌어?
진복이 쾌변했어요. 음, 어떤 쾌변을 했을까? <laughs> 같이 가. <laughs> 왜 안 가?
같이 걸어가서 확인.
너 일로 와보세요. 엄지손가락보다 더 굵은 것 같은데 이거? 진복아, 도대체 똥구멍이 어떻게 된 거야? 진복아, 똥 좀 여기 판에다가 싸. 여기 판 옆에다가 바로 싸놨네 여기. 아휴, 진복이 언제쯤 똥을 가리려나. 진복아, 여기다 오줌 누가 이렇게 싸래? 응? 진복이 여기다 싸면 어떻게 해요? 이래 좋다고 여기 와가지고. 어! 팔점 팔점만 진복이. 응? 여기 판에다 싸야지 여기. 응? 여기 좋다고 여기 핥고 있어. 여기 밖에다 오줌 싸놓고 임마. 진복이 지금 여기 오줌판 있는데도 옆에다가 지금 싸고 또 여기다가도 싸고. 뭐 어떻게 지금 지금 이걸로 닦아야 되는데 이것도 지금 물고 있고. 진복이 어 여기 힘주고 있는 거 봐, 발에. 응? 진복이? 어휴. 응? 어떻게 할 거야 너? 이거 자꾸 옆에다 오줌 싸고 지금 똥 싸고. 안돼 안돼, 이거 이거 오줌 오줌 닦은 걸레야 이거. 나 나요 나요 나요. 진복.
화장실에 왜 화장실에서 누워?
화장실인데 여기 지금 장난감 갖다 놓고 여기다가, 응? 쉬야는 여기다 안 하고 장난감만 이렇게 갖다.
거기다
진복이 이거 놀이터네. 아유, 딱 좋네 사이즈. 진복아, 이거 뭐야 이게? 응? 진복이 또 오줌 싸는 거 봐 또. 진복이. 으휴.
이리 와봐. 응.
간다 진복이.
들어가봐. 응.
진복이 어쩔 수 없어요. 음, 지금 똥오줌도 아직 못 가리고 진복이.
이렇게 잘났어.
<laughs> 아유, 진복이 밖에 나와서 신났네.
그니까 오줌 똥하고 잘 가리면은 이렇게 놀잖아, 밖에서. 어? 너 밖에서 또 바닥에 오줌, 오줌 똥 싸면 너 이제 또 들어간다.
오. 아유, 거기. 아유, 진복이, 아우, 난리나. 아니. 아, 저, 아, 웃겨. 아유, 진복이.
아유.
아, 쳐다보는 거. 아, 웃겨. 어이구.